조선 최고의 성군으로 꼽히는 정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잘생긴 사람이 벼슬에 오른다면 조정에 도움이 될 것이다. 그는 유명한 얼빠였다는 것. 다른 왕들과 비교했을 때도 유독 외모에 관한 언급이 잦았고요. 최애 신하들도 죄다 비주얼 센터상이었죠. 외모지상주의를 비판했던 정약용. 그는 사실 기만자였습니다. 성균관 시절부터 정조의 총애를 받으며 정조의 남자라 불렸던 그는 정작 본인도 잘생겨서 약전의 준걸한 풍채가 약용의 아름다운 자태보다 낫다며 정조에게 돌려 칭찬당한 기록이 있죠. 또 진본 초상화는 남아있지 않지만 생전 기록과 다산의 후손 삼백여 명을 관찰해 제작했다는 이 초상화를 보면 꽤나 훈남이셨단 걸 추측할 수 있습니다. 세손 시절부터 정조의 신임을 얻었던 홍국영도 미모로 이름 좀 날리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를 못마땅해 했던 정조의 친모인 혜경궁 홍씨마저 외모가 준수했고 눈치가 빠르고 민첩하다라며 미모만큼은 킹정했죠. 정조의 어진을 두 번이나 그렸던 단원 김홍도도 천재 미남 화가로 유명합니다. 그의 목격담엔 아름다운 풍채, 신선 같다, 외모가 수려하다, 얼굴이 청수하다 등 하나같이 화려한 수식어가 따라다닙니다. 이쯤 되면 정조는 이러면서 사심 채우신 게 아닐까.